정끼의 5분 요리. 밥 없는 저탄수 추천 다이어트 도시락 메뉴로 모양도 예쁘고 맛도 좋지만 건강도 챙길 수 있는 키토김밥을 만들어 봤습니다. 먼저 냄비에 생수를 붓고 닭가슴살 한 덩이를 넣어줍니다. 그 다음으로 월계수잎, 통후추를 넣고 소주를 부어줍니다. 적당히 끓어오르면 불을 끄고 뚜껑을 닫아 잔열로 익혀줬어요. 은박지에 싸서 휴지시켜줍니다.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결 반대 방향으로 썰어줬어요. 달걀 4개를 풀어주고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. 달군 후라이팬에 약불로 계란물을 부어줘요. 윗면이 어느 정도 굳으면 뒤집어줍니다. 잠시 식혀뒀다가 돌돌 말아서 채 썰어줬어요. 오이는 씨가 많은 부분을 제외하고 돌려 깎아줍니다. 얇게 채 썰어줬어요. 파프리카도 마찬가지로 채 썰어줍니다. 당근도 잘게 채 썰어줬어요. 맛살은 2등분으로 나눠줬고요. 재료 손질이 모두 끝나면 김 위에 계란을 먼저 소복히 깔아줍니다. 치즈 반 개씩 김 끄트머리에 붙여주면 맛도 좋고 접착력도 높여줍니다. 상추 2장을 깔고 썰어놓은 재료들을 차곡차곡 깔아줍니다. 재료를 감싸면서 조심히 꾹꾹 눌러 돌돌 말아줬어요. 이제 썰어주기만 하면 키토김밥 완성입니다.
요거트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정끼의 5분 요리 많이 기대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